안녕하세요. 2018학년도 서울대학교 정치외교학과에 입학한 홍영찬입니다. 행복하죠. 감사하고 하나님께도 감사하고 지지해주고 응원해주셨던 부모님들과 주변 여러분들한테 많이 감사해요. 특히 제가 처음 입시 시작할 때 수학이 굉장히 많이 어려웠었는데 그 시작을 잘 할 수 있게 해줬던 세븐에듀와 차길영 선생님한테 많이 감사합니다. 저는 약간 남다른 학업 과정을 겪어왔었는데요. 제가 어렸을 때는 홈스쿨을 했고 그 다음에 중고등학교 때는 대안학교 다니고 검정고시 보고 이제 입시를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고 공부를 시작한 게 이제 고등학교 때였어요. 근데 그때 이제 시작하려고 보니까 수학이 좀 많이 부족했어요. 특히 중학교 수학에서도 부족한 점이 많아서 제가 나름대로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에 따라서 다 이것저것 해봤는데 이제 고등학교 1학년 동안 성적은 오르지 않고 그러다가 이제 고등학교 2학년 1학기가 됐는데 그때 세븐에듀를 만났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세븐에듀를 처음 듣기 시작했는데 이제 차길영 선생님의 마흑엘로시 강의, 또 그 이후에 이제 수능적 발상, 4점 유형 마스터 클래스 이렇게 하나하나 들으면서 어떻게 하면 이 4등급에서 오르지 않던 이 점수가 오를 수 있는가 이걸 발견하게 됐었고 이제 덕분에 수능까지 무사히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우선 세븐에듀 차길영 선생님 강의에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큰 장점은 수학을 정말 전혀 모르는 학생도 처음 시작할 수 있게 해주는 어떤 접근성이 뛰어나다는 점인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수학에 정말 그대로 no base 4등급이었는데 이제 차길영 선생님의 강의는 학생한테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다가오고 쉽게 다가올 수 있는지 그 학생의 눈높이에 맞춘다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 수학을 시작할 때 쉽게 해줄 수 있다는 그 접근성, 그걸 가장 큰 장점으로 생각하고 있고요. 또 이제 차길영 선생님 강의를 들으면 수능 수학을 공부하게 되면 내신이랑도 다른데 이 발상이 되게 중요한데 그런 다양한 발상을 할 수 있게 해주는 그 시작을 또 잘 열어주는 것 같은 그런 강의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수학을 처음 공부할 때도 이제 접근하기 쉽게 해주고 이제 수능 수학에 맞춰서 공부할 때도 다양한 발상들을 가지고 접근할 수 있게 해주는 그 접근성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공부 비결은 크게 세 가지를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수학을 사랑하라. 이제 수학에 집중하고 수학에 관심을 가지고, 제가 처음 수학 공부할 때 이제 모르는 게 너무 많고 수학이 어렵고 이 용어 같은 거, 기호 같은 거 모르는 게 너무 많아서 제가 어떻게 하면 수학을 좀 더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을까 고민할 때, 아, 얘를 좀 알아야겠다, 좀 친한 친구라고 생각하고 관심을 가지고 좀 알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처음 접근을 했어요. 그래서 수학에 관한 역사도 좀 찾아보고 수학에 관한 책도 찾아보고 친구들이랑 수학에 관한 대화도 하고, 그래서 처음에는 이 수학이라는 거에 친근해질 수 있도록 집중하는 것, 그게 첫 번째 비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세븐에듀의 마흑엘로시 강의 들을 때도 이제 새로운 용어나 이런 게 나오면 멈춰서 다시 찾아보고 인터넷에 좀 검색 좀 해보고 이런 식으로 공부해왔던 게 처음 시작할 때 가장 좋았던 비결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 공부하는 과정에서 나에게 집중하는 것, 내 페이스에 맞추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공부하다 보면 왜 남들도 보이고 저보다 공부 잘하는 사람도 있고 또 제 실력이 어디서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고민될 때가 많을 때 저는 과감하게 모든 다른 시선을 차단하고 제 페이스에 맞춰서 중학교 공부가 필요하면 다시 중학교 돌아와서 공부하고 고등학교 공부할 때도 제 페이스에 맞춰서 공부하고 이런 식으로 저한테 맞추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 보면 친구들 중에는 왜 정말 공부 잘하는 친구들, 내내 1등급 맞아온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친구들 바라보면서 공부하면 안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저한테 맞춰서 제 페이스에 맞춰서 수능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꾸준히 나아갔던 게 성공 비결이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제가 수능을 봐야 되잖아요. 이제 마무리 기간에는 수능에 집중하는 거. 수능 그 100분 동안 이런 속도로 문제를 풀어내야 된다. 이 생각을 하면서 계속 연습했던 게 제가 수능을 정말 성공리에 볼 수 있었던 비결이었던 것 같아요. 보면 세븐에듀 차길영 선생님도 자주 말씀하시잖아요. 시간이 중요하다고. 이 시간을 1초라도 더 줄여서 속도감 있게 풀어내는 게 중요하다, 이 말씀을 하시는데 정말 이제 그 말씀처럼 저도 100분이란 시간 동안에 이 문제를 빠르게 풀어내기 위해서 노력했고, 그 마무리 기간에는 한 해 모의고사 뽑아서 풀어볼 때 시간 맞춰서 풀고 했던 연습이 가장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마무리할 때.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처음에는 수학을 사랑하고 그래서 수학을 바라보고, 그 다음에는 나한테 집중해서 내 페이스에 맞추고, 마지막에 수능을 바라보고 수능에 맞춰서 내가 수능에 맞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것, 이게 제 공부 비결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수학 공부할 때 가장 어려웠던 순간은 그 처음 시작할 때인 것 같아요. 처음 시작할 때 아무래도 모르는 게 너무 많고 무슨 말인지 용어나 기호 같은 것도 모르겠고 마치 저 너머에 있는 어떤 험한 장벽 같은 느낌? 그런 부담감이 들 때 그 순간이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쉽게 생각하려고 하고 또 쉽게 접근하는 데는 마우겔로시 강의가 많이 도움이 됐고요. 또 이 처음 시작할 때 뭐 남들도 다 하는데 수학 공부하는데 나도 할 수 있겠지 라는 마음을 가지고 접근해서 처음 고비를 넘기는 것, 처음 가능하다고 믿는 것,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공부 이제 처음 기간을 넘어서 공부를 하다 보면 성적이 오르고 즐거운 시간들이 오잖아요. 수학 공부에 익숙해지고 성적이 오르고, 근데 그러다 보면 이제 수능을 앞두고 다른 과목들을 이제 공부를 시작해야 되는데 탐구 과목도 있고 국어, 영어도 있고, 근데 문제는 다른 과목을 공부하기 시작하면 처음 수학 공부할 때만큼의 시간을 못 내잖아요. 그러면 그때 이제 좀 불안해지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수능 수학 점수가 좀 떨어질 수도 있고, 또 이제 옛날만큼 그렇게 긴 시간 동안 공부를 못하니까 이제 아무래도 불안한 점이 있는데, 저는 그때 이제 문제들마다 과목마다 문제를 하나둘씩 뽑으면서 뭐 예를 들면 뭐 확률에서 하나, 통계에서 하나, 미분에서 적분에서 하나 이런 식으로 모아서 풀면서 내가 감을 잃지 않았구나 확인하고, 또 중간중간 모의고사 풀면서 아, 내가 그래도 아직 수학하고 있구나 확인하고, 또 하루 중에서 내가 낼 수 있는 가장 공부하기 좋은 시간대를 잡아서 그 시간에는 수학을 하려고 노력했어요. 그래서 이 균형을 맞추는 게, 끝까지 균형을 맞추는 게 정말 중요한데, 이제 다른 과목에 집중하면서 수학을 놓치지 않고 수학에도 정말 필요한 꾸준함을 가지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려운 순간은 아마도 이제 수능을 앞두고 이제 1등급과 2등급을 사이에서 점수가 왔다 갔다 할 때, 왜 잘 보면 1등급이 나오고 혹시라도 실수하면 2등급으로 떨어지기도 하고, 그 기간이 정말 힘든 것 같아요. 그 기간에 이제 정말로 1등급을 올리는 그 기간 동안 저는 마무리 실전 연습도 하지만 제 자신한테 믿음을 심어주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예를 들면 수능을 앞두고 내가 정말 이걸로 충분할까 라는 마음이 들어도 지금까지 한 공부가 있는데, 지금까지 들은 강의가 있고 공부가 있는데 내가 수능 정말 잘 볼 수 있겠지라고 믿으면서, 혹은 그냥 항상 해오던 대로 하면 되겠지, 항상 모의고사 보고 해오던 대로 하면 되겠지라는 마음을 가지고 수능을 봤던 것. 그래서 마무리 기간 동안에는 나를 좀 다잡고 이제 마음을 다잡아서 불안해하지 않도록 하고, 그래서 그렇게 노력했던 것들이 아마도 마지막 순간에도 그 고비를 넘기는 데 도움이 됐습니다. 처음 수학 공부를 시작할 때는 마흑엘로시 개념 강의가 수학을 어렵지 않고 나한테 맞게 시작할 수 있는 좋은 강의라고 생각하고 추천합니다. 이 마흑엘로시 강의가 처음 수학에 있어서 어떤 개념 이런 것들을 학생들의 눈높이에 잘 맞춰주기 때문에 처음 시작할 땐 마흑엘로시 강의를 추천하고요. 또 수능을 앞두고는 이 내신 수학이랑 좀 다르게 수능에 맞춰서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발상들을 배우기 위해서 수능적 발상 강의를 추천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강의면 처음 수학을 시작할 때, 그리고 수능 수학을 시작할 때 정말 여러분들에게 딱 도움이 되는 강의라고 생각합니다. 후배 여러분들한테 제가 해드리고 싶은 가장 중요한 말씀은 여러분들이 하는 공부에 목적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어쩌면 남들이 다 대학 가고 다 수능을 공부하니까 공부하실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 친구들 중에 이제 정말 다양한 진로로 간 친구들이 많았어요. 학교가 이제 대안학교다 보니까 수능을 본 사람은 많진 않았고, 그 중에서 해외로도 간 사람도 있고 또 이런 다양한 진로를 선택했는데, 그 가운데 있다 보니까 저는 항상 아, 나는 왜 국내 대학을 선택했을까? 왜 수능을 선택했을까? 왜 내 목표는 서울대지? 왜 내 목표는 서울대 정치외교학과지? 이런 식으로 계속 질문해보고 생각해보는 시간들이 많았어요. 근데 그렇게 저한테 명확한 목적이 있다 보니까 정말 공부하다 보면 어려운 순간들, 공부할 때 겪는 어려운 순간들을 넘길 수 있었던 것 같고, 또 무엇보다도 정말 그 목적을 달성했을 때, 서울대 정치외교학과 입학이라는 말을 딱 봤을 때 그게 얼마나 가치 있는지, 얼마나 제가 바랐던 것인지 그걸 더 느낄 수 있어서 정말로 정말 감격스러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목적, 내가 왜 대학을 가려고 하고 수능을 공부하는지, 수학을 공부하는지 그 목적을 생각해 보면서 여러분만의 답을 가지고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공부하다 보면 정말로 4등급에서 1등급으로 올라가는 것처럼 어려운 순간에도 넘길 수 있을 거고, 또 여러분들이 원하는 꿈에 그리는 그 캠퍼스에 공부할 수도 있을 거예요. 후배 여러분, 여러분들이 꿈에 그리는 그 캠퍼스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